여기서 보시게 되면 아까 처음에 그릴 때는 간격들이 어땠어요? 같았죠? 근데 요걸 이렇게 끌고 들어올게. 그러면 여기서 다시 그린다라면 여기 첫 번째 껍질이 있고 여기가 무한대 껍질이다 라고 생각을 해본다라면 이 높이 차는 얼마인 거야? 이 높이 차는 에너지 따지면 1, 3, 1, 2만큼의 에너지 값이죠. 그럼 두 번째로 내려올 때는 그 값에 얼마만 들어가 버리면 돼? 4분의 1만 버리면 되죠. 그러면 첫 번째 껍질 넣을 때 이만큼 버려야지만 나갔다면 이번엔 이거에 4분의 1이니까 여기만큼만 내려오면 여기 전체적인 4분의 1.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 껍질이 되는 거지. 이해가 됐지? 이거에 4분의 1만 버리면 여기로 내려오니까. 그러면 세 번째 껍질로 내려올 때는 어떻게 될까? 저거 중에 9분의 1만 버리면 세 번째 껍질이니까 어디가 돼야 돼? 거의 여기에 가까워져야겠죠? 오케이? 그럼 네 번째 껍질을 내려올 때는 이거 전체 값에 16분의 1만 버리면 네 번째 껍질이니까 이걸 16등분 했을 때니까 여기가 되어지겠네. 여기가 N 네 번째. 그래서 그림이 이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간격이 에너지, 요 간격을 에너지 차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지 않고 이렇게 그려져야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이걸 생각해 볼 수 있어. 어떤 거? 지금 요걸 가지고 이번에 약간 문제. N 세 번째 껍질에 있던 요 전자가 만약 두 번째 껍질로 내려올 때의 에너지 방출량은 얼마일까? 그러면 그래프로 보자. 그림으로 보면 요만큼 값을 이 궁금한 거죠. 이럴 때 하는 방법. 어떻게? 이렇게 하면 돼요. N 무한대에서 N 두 번째로 내려갈 때 에너지 값을 구해보자. 그러면 요거겠죠? E1. 그리고 N 무한대에서 N 세 번째 껍질로 내려올 때를 E2라고 하자. 그러면 얼마야? 요거죠. 요게 E2가 된 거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E1에서 빼기 E2 하면 요거 값을 E, 얘가 E 에너지니까 E 값이 되겠네. 오케이? 그래, 그게 다 요렇게 문제를 나오면 몇 번째 껍질에서 몇 번째 껍질로 가니? 그러면 문제 유형이야. 요런 게 만약에 나오거든 그냥 요거 무한대에서 일로 내려왔을 때, 무한대에서 요거 내려왔을 때 차이값 차이값이 무엇이 되어진다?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너지 값이 되어진다는 거죠. 오케이, 이해가 됐습니까? 요게 뭐가 됐다? 요게 에너지 값이 됐다. 그럼 에너지는 어떻게? E1에서 빼기 E2. 만약에 부호적 개념 나오면 그냥 다 무시하고 차이값을 빼. 그런 다음에 방출이래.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만약에 방출이래. 값을 구한 다음에 방출이라고 하면 그냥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면 답이 돼. 또 이러네. 비가 오면 이런 일이 발생해요. 또 과학적으로 얘기한 건지. 아, 비가 오면 이 분필이 탄소가루거든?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데 이 탄소가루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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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에 틈들이 있어. 틈. 이걸 무식한 말로 공극이라고 하거든. 근데 공기 중에 수분이 많으면 물방울들이 그 틈과 틈 사이에 끼어들어가요. 그래서 얘를 눅눅하게 만들어. 그래서 어떻게 강도를 떨궈서 금방 쉽게 부러집니다. 그런 얘기 있지 않니? 제비가 낮게 날면 비가 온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제비라고 하는 이 새는 스피드가 중요했던 거야. 빨리 날아야 돼. 그러기 위해서 어떠냐면 깃털과 깃털 사이가 되게 촘촘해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게 비가 오기 전에 하늘에 구름들이 물방울들이 있단 말이지. 그런데 위로 날게 되면 그 공기 중에 물방울들이 깃털과 깃털 사이에 끼어들어가. 그러면 그만큼 무게가 생기기 때문에 좀 속도가 낮아져. 그래서 어떻게 지표면으로 가면 공기 중에 증발이 많이 됐기 때문에 지표면 쪽은 수증기량이 적거든. 그래서 낮게 납니다. 근데 옛날 어르신들이 그런 과학적 원리를 알았을까? 아, 몰랐을 거야. 근데 하도 보니까 낮게 날 때마다 하루 이틀 뒤에는 비가 와. 그래서 아, 근데 원래는 사실은 과학적 근거가 있었던 거지. 혹시 너희들 햇무리, 달무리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니? 햇무리, 달무리. 아, 별건 아니야. 밤에 달이 있는데 달이 둥그렇게 안 뜨고 뿌옇게 떴을 때 있지. 그걸 달무리라고 해가지고 왜 그러냐면 달이 있는데 공기 중에 수증기가 많은 거야. 그래서 살 뿌옇게 보이는 거지. 그 말의 뜻은 공기 중에 지금 수증기가 많다는 뜻이네. 그러면 그것도 조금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될까? 비로 내리겠죠. 그래서 아, 달무리가 졌네. 아유, 조만간 비가 오겠다. 빨래는 조금 이따 해야겠네. 빨리 걷어라. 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과학을 조금 더 일상생활과 접목시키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다양하게 좀 상식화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는 거고, 그다음에 만약에 문제상에서 에너지를 흡수했대. 그럼 반대로 올라갔다고 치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그대로 N2에서 N 세 번째로 올라간대.
올라간대. 올라가는 거니까 뭐 해야 돼? 에너지를 흡수해 주셔야겠지요. 이때 어떻게 내
선생님, 통과 1시 반 수업 있어요?
아직은 없어요.
아직 없어요?
네. 자, 이렇게 됐을 땐 그냥 어떻게 바로 얘네들의 차이값을 구해요. 그냥 이거대로 그대로 구해. 이걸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값이 나오겠지. 여기에다가 어떻게 하면 돼? 플러스 부호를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뭐 부호 마이너스 어쩌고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
1시 반 수업 들을 수 있어요? 오늘?
오늘 잠깐 끊고 다시 갈게요.